와, 균형도 잘 잡고. 아이고. 괜찮아요? 괜찮아요. 많이 안 다쳤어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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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? 후진도 재밌어요. 뒤로 가기도 재밌네. 앞으로 가기만 재밌는 게 아니네. 혼자서도 가는데? 바퀴가 달리니까 혼자서도 간다. 이번에는 핑크 타볼까? 오야, 이거 엄마 타라고? 엄마한테는 너무 작아요. 엄마랑 같이 타고 싶어요? 아이고, 우리 효자. 우리 효자 덕에 킥보드도 타보네. 와, 잘 간다. 정지도 잘해, 이제. 오야. 엄마 있는 데로 와봐. 올 수 있어? 엄마 있는 데 오세요. 낙엽 떨어져. 우와, 예쁜 낙엽 떨어지고 난리 났어요. 옳지, 옳지. 엄마한테까지 왔어요. 아유, 잘했어. 아이, 잘했어. 아니야! 위험해. 거기는 안 돼. 이리 와. 이리 와. 거기는 안 돼. 퐁 빠져. 그치? 유랑아, 퐁 빠져. 위험해. 옳지. 우와. <laughs> 엄마한테까지 왔어? 그래, 엄마한테 와줘서 고마워.
한 번 더 가볼까? 또 엄마 타라고. 알았어. 엄마도 같이 타? 그래, 너 가봐. 싱싱. 엄마도 탈게. 윙, 윙. 아이고, 잘 타. <laughs>